네, 설비보전 기사 유압의 삼 번 문제 이상 동작 확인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먼저 동작 순서를 보면 A 전진, B 전진이 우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A가 전진하고 B가 전진을 하고 그 다음에 또 A가 후진을 하고 B가 후진을 합니다. 이 순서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스위치 피비 원을 눌렀을 때 케이 삼 번은 여자가 되려면 엘에스 사랑 연관이 되어 있는데 초기 상태가 후진 상태이기 때문에 감지가 되지 않았고요. 얘도 지나가고 그러면 케이 원이 여자가 되고 케이 원이 자기 유지가 되면서 케이 원도 붙을 거예요.
음.
그러면 와이 원이 여자 되고 그러면 실린더가 전진을 할 겁니다. 이렇게 전진을 해서 엘에스 투가 감지가 되니까 지금 상태에서 원래는 엘에스 투가 이쪽으로는 못 갔어요. 얘가 닫히지 않았으니까 이쪽으로 못 갔는데 엘에스 투가 감지가 되면서 닫히게 되고 K 여자가 됩니다. 우측에 있는 솔레노이드 코일 와이 삼 번과 연결되어 있는 케이 투도 닫히게 되고 그래서 와이 삼 번이 여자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이 삼 여자가 되니까 똑같이 동일한 방법대로 이렇게 실린더 B가 전진을 할 겁니다. 엘에스 포가 감지가 될 거고 엘에스 삼의 엔오, 엔오 두 개가 동시에 닫혀 있어야지 케이 삼 번이 여자가 돼서 뭐 와이 투 여자 돼서 A가 후진을 해야 되는데 C 여-, 감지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없어요. 실린더가 전진과 후진을 동시에 완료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B 접점으로 가줘야 되는데 정답은 엘에스 엔 씨가 되어야 동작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는 거예요. 엘에스 사 번이랑 엘에스 삼 번은 떨어져 있으니까 지금 상태가 붙어 있는 상태 되고요. 그래서 케이 삼 번이 여자가 되고 와이 투가 여자가 되겠습니다. 지금 전진해 있던 게 후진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화살표가 요 상태가 되겠죠. 엘에스 일 번이 감지가 될 겁니다. 이쪽으로 못 가도, 못 갔습니다. A 접점이니까 이쪽으로 흐를 수 있게 되고요. 케이 사가 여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 사 A 접점이 붙게 되고 와이 사 번도 여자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엘에스 삼 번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엔씨 접점이니까 지금 붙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와이 사 번이 여자가 되면서 실린더 B가 후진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이때 엘에스 삼 번이 붙게 되면서 엘에스 삼 번 여기가 떨어지게 되겠죠. 케이 원부터 케이 사 번까지 모든 게 다 초기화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점이 엔씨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보는 게 정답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